자, 나크라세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어 이 단계 레이드 보스죠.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처음엔. 근데 익숙해지면은 이게 좀 보스가 피통이 적은 편이라서 은근히 좀 할만합니다. <clears throat> 익숙해지기가 어렵다 대신에 <laughs> 익숙해지는 게 굉장히 헬이에요. 얘가 처음에는 패, 그 패턴이 아주 빨라, 빠르다라고 막 생각이 되거든요. 와, 이거 도대체 무슨 패턴이 나올지 알 수도 모르겠, 알, 알지도 못하겠고 너무 빨라가지고 그냥 계속 그냥 무서워가지고 자꾸 도망만 당기는데, 패턴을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고 또 특히나 무조건 피해야만 하는, 반드시 구분을 해서 알아야만 하는 그 패턴만 알고 있다면 다른 패턴은 막말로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패턴을 반드시 알아야 되는지 좀 주, 어, 좀 그거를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레이드 하면서. <clears throat> 일단은 나크레사, 나크라세나의 단점, 단점이 아니라 약점은 꼬리예요. 그래서 꼬리에다가 연습용 표창 또는 이 단계 절단 표창을 던져가지고 꼬리를 자르면서 플레이를 하는데, 꼬리를 자르면 얘가 꼬리로 사용을 하던 스킬들을 안 씁니다. 근데 꼬리로 사용하는 스킬들이 피하기도 어렵고 데미지도 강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꼬리를 자르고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데, 엄청나게 숙련이 많이 되면은 꼬리를 그냥 자르지 않고 어, 플레이를 합니다. 안 자르는 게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도망도 안 가고 그러기 시간도 길어서. 자, 일단은 첫 번째 무조건 피해야 되는 패턴, 방금 이렇게 점프 뛰는 패턴이었어요. 이거 왜 맞았니? 왜 맞았는지 솔직히 모르겠고요. 최대한 나름 멀리 떨어진다고 떨어졌는데 점프 패턴 피해 주시고요. 보고서 피해도 늦지 않다. 한 번을 뛸 때도 있고 두 번을 뛸 때도 있기 때문에 두 번 뛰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바짝 붙어 있으면 돼요. 바짝 붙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돌아야 돼요. 방금 보면은 이 정가리가 어... 정가리가 방금 이제 꼬리 채찍을 두 번 땅에다가 휘두르면서, 야야 왜 나한테 와, 땅에다가 채찍을 두 번 휘두르면서, 예, 표창 이렇게 가까이 가서 맞춰주시고요. 반드시 맞추려면 가까이 가서 맞춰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피해줘야 돼요. 방금 뭐였냐면 땅을 오지게 드럼 세탁기 마냥 두들기면서 어, 꼬리를 땅에 박는 패턴이에요. 이거 그리고 방금 보신 패턴, 방금 보신 패턴이 뭐였냐면 얘가, 아 이거 끊기면 안 되는데, 몸을 좌우로 살짝 흔들 때가 있어요. 그냥 꼬리치기. 이건 뭐 맞으면서 합니다. 일단은. 난가? 아닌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약간 좀 보스한테 딱 달라붙어서 보스한테 딱 달라붙어서 돌면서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고, 떨어지거나 멀어지면 좀 위험에 처하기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떨어지지 말고 딱 달라붙어서, 완전히 딱 달라붙어서 더 이상 붙을 수 없을 만큼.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거 피해주시고요. 꼬리 땅에 박는 거 결국엔. 그러니까 꼬리를 땅에 박기 전에 구분을 할 수 있으면 좋아요. 땅을 오지게 두들깁니다. 그리고 꼬리가 저렇게 벽 속에 처박히면은 표창 안 던집니다. 표창이 삑사리가 나요. 표창을 던질 수 있는 횟수 제한이 그 일 인당 세 번씩밖에 없는데 표창 삑사리 나면 꼬리가 안 잘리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면은 창조 그 하드 모드 들어가는 거예요. 반드시 피해야 되는 패턴은 두 개예요. 두 개. 나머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약간 보스 주변에서 뺑글뺑글 돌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것까지 포함하면 세 개겠네요. 땅을 오지게 쳐 판 다음에 마구마구 파요, 땅을. 그런 다음에 들어가. 언제 피해야 되냐? 땅을 팔 때 들어가야, 그 피해야 돼요. 땅을 팔 때 피해야 되고, 어디로 피하냐? 그냥 멀어지면 됩니다. 오지게. 마지막 순간에 아이 서머너 자리 멀어가지고 이거 버프를 주러 가야 되네. 어. 이 전갈이 땅을 파고 나올 때 데미지 있고, 나오면서 땅을 찍을 때 그때 데미지가 한 번 더 있어가지고 맞으면, 맞으면 뭐 거의 즉사라고 보면 돼요. 진짜 데미지가 세거든요. 땅 파고 나오는 스킬. 아까 서머너가 맞는 거 같았는데 풀피해서 지금 완전 개딸피 됐죠. 그리고 지금 이제 꼬리가 잘리면은 더 이상 꼬리로 쓰는 패턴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그냥 껌이에요. 예. 이 베어그릴스 앞에, 예, 지렁이 같은 존재가 된 겁니다.
정갈은 훌륭한 단백질 보충원이죠. 약간 이런 느낌. 네, 이거 이 점프 뛰는 패턴은 솔직히 자기가 반사신경이 좋아 그러면은 얘가 뛰어 올랐을 때 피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피하면 된다 얘기를 안 하고 있었는데, 점프 튀는 패턴은 뭘 보고 구분을 할 수 있냐면 얘가 손을 교차를 시키고 모아요. 손을 위로 교차를 시키고 모아. 그러면 점프 뛰는 패턴이에요. 그리고 이게 침 뱉는 패턴 가까이 있으면 절대 안 맞으니까 그냥 가까이 있으면 돼요. 그게 피하는 방법이에요. 음. 이게 침 뱉는 패턴. 저거 피할 필요, 피하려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저건 가까이 있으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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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패턴을 내가 못 봤거든요. 못 봤는데 뛰어오르는 거 보고 피할 수 있어. 이거 솔직히 아재, 아재 컬로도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훨씬 더 쉽게 피할 거예요. 이런 평타 같은 거는 보고도 피할 수 있고, 스페이스가 있으면 어, 보고도 피할 수 있고, 뭐 맞더라도 엄청나게 아프지 않기 때문에 물약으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 수준이고요. 그래가지고 중요한 거, 무조건 피해야 되는 거 스킬 두 개. 뭐였죠? 꼬리가 잘리기 전에 꼬리로 쓰는, 꼬리를 땅에 박으, 박으면서 쓰는 거. 꼬리를 땅에 박으면서 전기장판 같은 게 막 깔리는 거, 그거 무조건 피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손을 하루, 하늘 위로 모으고 점프를 뛰는 방금 보여드린 스킬, 이거 두 개는 반드시 피하고, 나머지는 어느 정도 맞으면서 하거나 아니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안 맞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바드이기 때문에 쉴드하고 수호의 연주를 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써주면은 웬만큼 그, 어, 맞아도 안 죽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저랑 똑같이 사람들이 플레이를 해주면 내 옆에 붙어 있으면 똑같이 이제 버프를 받으니까 사람들도 맞아도 별로 안 아프겠죠? 네, 아프네요. 좀, 좀 있으면 죽게 생겼어요, 저거. 평타도 이제 좀 피하면서 해야겠어요. 근데 딜이 조금 어, 약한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정갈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딜 부족으로 못 깨는 경우 거의 없거든요. 적정 레벨에 왔다는 전, 전제하에 좀 돌면서 평타도 피해주면서 할게요. 제가 거의 뭐 말, 말뚝 그 자체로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아, 나 천상연주 실패했죠. 네, 그리고 얘가 그로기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 근데 대신에 그로기가 짧다. 아주 아주 짧아요. 자, 손을 하늘 위로 들었죠. 이건 점프 패턴. 두 번 뛸 수 있고 한 번 뛸 수 있는데 무적 걸렸죠. 보다. 음. 아씨, 실화냐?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도망갔다가 다시 오면은 꼬리가 생겨 있어요. 꼬리가 생겨 있어서 다시 한번 잘라주거나 아니면 꼬리가 있는 상태에서 죽여버려야 됩니다. 자, 하늘 위로 모았고 한 번 더 점프. 아, 모닥불 이용을 못하네. 불이 꺼지고, 꺼지겠는데? 방금 수호의 연주의 회피 그 tripod 덕분에 회피가 떴고요. 네, 이번에도. 네, 땅팔, 땅파나요? 어. 가까이 붙어있으면 패턴을 보는 것도 수월하고 솔직히 좀 무섭긴 한데, 어, 가까이 붙어있기만 해도 피해지는 패턴도 있고 하니까. 이거, 예, 저한테 정면으로 뽑았는데도 안 맞죠? 땅 숨나요? 아, 숨나요? 이제 숨는 거죠? 예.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빼야 돼요. 누구한테 달라붙지? 하고 그거를 인지하고 빼려고 가만히 그 보고 있다가 빼면은 늦어요. 그래서 나한테 쏘는지 누구한테 쏘는지 확인하지 말고 일단 빼십시오. 그게 살아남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도망갔다 오면은 꼬리가 다시 생겨 있는데 그 꼬리를 자르지 않고 플레이합니다. 보통은. 왜냐면 곧 죽을 때가 됐기 때문이에요. 그걸 알고 있으니까 다들. 아, 쉴드 잘 주는데 이거 워리어? 참고로 뭐 길드 파티라든가 지인 파티 아니고 그냥 일반 그 사람들 구한 겁니다. 네. 그리고요. 아프고요. 어, 위험한데? 어, 이거 아니죠? 자, 이렇게 지랄 발광을 떨면서 땅을 치면은 도망가야 돼요. 이 패턴 피해줘야 돼요. Backstep 패턴도 있고요. Backstep 패턴은 피하기는 어려운데 맞아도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 이렇게 얘가 장판 세 번 쓰는 스킬은 이 패턴은 피지컬로 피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패턴을 구분을 할 수도 있어요. 예, 패턴을 구분을 해서 저 장판 패턴을 구분을 하고, 아, 이거 빼야 된다 미리 인지를 하고 있어도 되는데 솔직히 피지컬로 피할 수 있습니다. 저건. 아, 내 바닥에 그 장판이 동그란 파란 색깔 장판이 깔렸어. 그거 보고서 그냥 뭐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가지고 피하고 두 번째 원도 내, 바, 내 밑에 생긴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달리면 피해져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나크라세나 한번 손쉽게 잡아 보았습니다. 예, 조금 약간 위태롭게 플레이를 했는데, 아니, 전갈이 갑자기 도망을 안 가고 그 자리에 떨어지는 바람에 모닥불도 제대로 이용 못하고. 자, 아무튼 지지 클리어.